샬롬 샬롬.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예, 옆에 분에게 인사할게요. 한 주간 당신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지금 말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약속을 안 지키셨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새 땅은 기다림으로 얻게 된다라는 제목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기다림. 아, 기다림이라는 단어가 저에게 많이 닿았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은 기다림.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고 삶을 살까? 또 어떠한 자세를 갖고 기다리고 있을까? 라는 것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기다림이란 그런 단어의 한글 사전을 보게 되니까 보거나 그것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시간을 보내다라고 기억되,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거나 그것을 이루어지기 바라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 그것이 기다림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영어 사전을 한번 보게 되니까 기다리다라는 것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단어처럼 wait라는 단어가 있고, 그 다음에 보게 되니까 여러 개가 있는데 다섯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 어, 그번에 세 번째 단어의 의미를 보니까 look forward to, 그러니까 보다 앞쪽을 보는 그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이 기다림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보면 expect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기대하다, 뭔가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다림. 그러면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뭘 나오느냐? hold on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hold on이라는 것은 붙잡고 있다라는 거죠. 흔들리지 않고 잡고 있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 단어가 기다리다라는 뜻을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기다리시면서 하루의 삶과 또 내일의 삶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무엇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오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말씀을 가지고 기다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뭔가 아, 기쁨에 즐거움에 뭐 부에 또 항상 환경의 은혜 변화를 이런 것을 기다리고 있는 건지. 오늘 말씀 안에서 아브라함이 기다림을 통해서 얻은 큰 축복을 우리 성도들도 함께 나눔을 통해서 기다림의 그 자체를 즐거워하고 또 그 기다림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을 하루아침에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리게 하신 후에 그 땅을 아브라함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그와 그 후손에게 주시겠다 약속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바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일에 있어서 자신이 소유할 수 있는 땅을 하나 소유를 하게 되는데 그 소유한 땅이 하나님이 주신 땅이 아니라 사라가 죽었을 때 그녀를 장사 지내기 위해서 막벨라 굴을 살 때 그 소유한 땅을 얻을 수, 얻는 것만 그가 소유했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 보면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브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브레는 곧 헤브론이라. 그러니까 아내, 사랑스러운 아내를 장사를 지내기 위해서 땅을 구입했는데 그 땅이 바로 막벨라 밭 굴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그 땅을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을 기다리는 중에 아브라함은 스스로 자기가 땅을 사서 사라를 장사를 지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분명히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큰 축복이 아니라 한 과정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아브라함 후손에게 주시기 위해서 얼마나 기다리셨을까 보게 되니까 사백삼십 년을 기다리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바벨론에 끌려가서 애굽에서의 그런 모든 어려움과 고통과 종으로 살면서 있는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광야에서 그를 인도하여 주었습니다. 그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또한 길러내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백삼십 년, 사십 년, 이건 적은 숫자의 연도가 아닙니다. 엄청 긴 숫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기다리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기다림성이 좀 있으십니까? 아니면 조급함이 좀 많이 있으십니까? 쉬운 예로 우리가 사발면, 끓여먹는 즉석 사발면 삼 분이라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 분인가? 삼 분 삼십 초 기록이 되어 있죠. 물을 붓고 얼마 만에 다시 뚜껑을 열고 면을 휘휘 저으면서 드십니까? 아마 대부분 이 분 안짝에 뜯어서 훑으면서 아마 드시는 것 볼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쫄깃쫄깃한 면을 좋아해가지고 다 익지 않아도 이렇게 훌훌훌 털어가지고 면이 풀어지면 그냥 그때 먹습니다. 기다리지 못합니다. 최고로 맛있는 면을 먹기 위해서는 우리가 삼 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 삼 분이라는 시간을 기다리지 못해서 맛있는 사발면을 먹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많은 일들을 보게 되는데 횡단보도 건널 때도 우리가 일 분을 기다리지 못해서 큰 교통사고를 당할 때가 있습니다. 아, 좀만 기다렸다가 새롭게 불이 들어오면은 녹색 불이 들어올 때 걸어가면 되는데 그걸 기다리지 못해서 뭐가 그리 바쁜지 그냥 뛰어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참 우리는 기다림이 조급함 때문에 잘 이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다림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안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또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들을 가르쳐 주신 그 교훈 하나는 기다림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다리는 동안 그럼 무슨 일을 하셨냐? 이 무슨 일을 하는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우리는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우리는 과거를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의 시선을 가져야 합니다. 돌아보지 못하고 앞만 바라본다. 그럴 때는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성공하는 가능성이 적습니다. 그러나 뒤를 한번 돌아보고 앞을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의 지혜를 갖는다면은 다시 뒤에 있었던 실수나 여러 과정들을 반복하여서 또 새로운 길에서 잘 견디고 승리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기다려야 되냐? 인내하고 인내하는 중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자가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것, 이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조급합니다. 그리고 성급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내 인간의 생각의 방법으로 앞당기려고 하는, 성취하려고 하는 모습이 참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를 보게 되면 아브라함을 보게 되는데 아브라함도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은 우리가 부를 때 믿음의 아버지라고 부르지만 처음부터 믿음이 강한 아브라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땅의 약속과 함께 후손의 약속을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면서 그를 갈대아 우르로 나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 그 약속의 후손의 두 가지의 복을 받았는데 이 복을 받음을 통해서 어느 것에 집착하냐? 땅보다는 후손에 대한 약속에 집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은 속히 주시지 않으니까 이제 두, 두 눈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아, 이제 나의 조카 롯을 내 상속자로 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리고 또 지나가다 보니까 조카 롯은 자기를 떠났고 또 자기에 있는 종 엘리에셀을 그의 상속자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에게 말씀합니다. 내 조카 롯도 아니고 네 종 엘리에셀도 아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기다려야 합니다.
뭔가 바라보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했냐? 하갈을 통하여서 이스마엘을 만들어냅니다. 기다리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을 어떻게 하냐? 대체물을 스스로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지 않습니까? 기다리다가 지치니까 내가 생각해서 내 쪽으로 좋은 쪽으로 방향을 돌려서 대체물을 하나 만들어서 아, 됐어, 이거로 만족해 라고 그냥 거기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기다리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상의 것을 허락하여 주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최상의 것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인내하고 인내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가는 믿음의 성도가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결국 인내하고 인내하는 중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을 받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이삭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니 이렇게 나이가 많은 저하고 이 아내 사라가요? 아이를 갖고, 가질 수 있다고요? 웃었습니다. 실실실 비웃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 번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과 사라는 웃었습니다. 우리는 못합니다. 나이가 많이 먹었습니다. 경수가 끊어졌습니다. 아이를 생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냥 듣고 속으로는 웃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인내하고 인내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삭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기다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최고의 선물을 그의 가정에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삭의 이름의 뜻은 웃음이란 뜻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웃을지언정 하나님은 그들에게 최고의 큰 선물을 아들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믿음은 점점점 강해졌습니다. 처음부터 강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점점점 강해지는 아브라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믿음을 히브리서는 이렇게 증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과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복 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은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인내하고 인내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의 가정에 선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선물 또한 최고의 선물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약속의 땅을 주실 때 그 후손들에게 주시기 위해서 먼저 애굽이란 곳을 보내게 하십니다. 애굽에 간 그의 후손 중에 요셉이란 인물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낯선 애굽의 땅에서 그 모진 일에 하나님의 은혜 속에 형통함을 누리는 귀한 아들이었습니다. 그가 여러 가지 상황 속에 그런 조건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을 깨닫고 그 은혜 속에 형통함을 누린 아들이었습니다. 요셉을 통하여서 그는 귀한 은혜가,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됨을 통하여 그 온 가족, 아브라함의 가족 식구들이 애굽으로 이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의 가족 수는 칠십오 명이었습니다. 그의 가족 수들이 함께 모여서 애굽의 고센 땅에서 머물었던 기간이 몇 년이냐? 사백삼십 년 동안 기도, 기다렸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는 동안 그의 인구는, 그의 민족은 거대한 민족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신 그 비전은 그의 후손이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거다, 많게 될 것이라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늘을 바라보면서 별을 세는 그 많은, 그 수많은 자들이 바로 너의 후손이 될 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그 지난 후에 성취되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기다림, 인내하면서 참고 기다리고 무언가 기대하면서 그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백삼십 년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신명기를 기록한 말씀을 보게 되면 신명기 일 장 십 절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과 같이 많거니와. 하나님께서 번성하게 하신 그 은혜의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오늘날 별과 같이 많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은혜의 비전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새로운 땅에 대한 비전이었고 그 다음은 거대한 민족을 이루는 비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참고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광야 생활을 마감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히브리 민족에게 새로운 땅의 비전을 심어주고 또한 거대한 민족의 비전을 심어주는 것이 신명기 일 장 십일 절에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천배나 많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기다림의 그 역사 속에 인내함을 통하여서 받는 축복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다림 속에 천배나 받으시기 바랍니다. 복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천배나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사람들의 비전은 작은 것이 아닙니다. 큰 것입니다. 큰 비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늘의 별과 같이 히브리의 민족들이 현재보다 천배나 많을 것이다 라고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번성하는 복입니다. 작은 것이 커지고 적은 것이 많아지고 쓸모없는 사람이 쓸모있는 사람이 되고 약한 자가 강한 자가 되고 무명한 자가 유명한 자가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고 비전이고 우리가 기대하면서 인내해야 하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 노예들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이 바로 이런 비전들이었습니다. 우리도 모세와 같은 비전을 품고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서 기다림 속에 인내의 열매를 맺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모세와 같은 비전을 품고 예수님의 그 은혜를 사랑하고 그 마음을 닮아갈 수 있는 은혜를 가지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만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너무 쉽게 좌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너무 쉽게 안주합니다. 또한 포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마음을 버리고 기대하는 마음, 인내하는 자세를 통해서 다시 꿈을 꾸고 일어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가장 힘든 것 알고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기다림입니다. 기다리는 것이 정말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믿으면서 그 약속의 성취가 우리가 기대하는 그때에 오지 않는 것, 정말 이럴 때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들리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을 보았듯이 아브라함도 흔들렸습니다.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믿으면서도 기다리는 중에 아브라함이 흔들렸습니다. 아브라함은 흔들리면서 어떠한 자세를 가졌냐? 하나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는 은혜를 경험하고 가졌습니다. 그의 믿음이 처음부터 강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믿음이 흔들리는 중에 점점점 강해졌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 생활을 하면서 그들은 많이 흔들렸습니다. 흔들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민족을 큰 민족으로 성장토록 하셨습니다. 또한 광야에 사십 년 동안 그들은 많이 흔들렸습니다. 흔들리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들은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는 은혜를 가졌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우리의 성도들이 믿음이 흔들리는 중에 더욱더 강해지는 자세를 갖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살아있는 나무는 흔들립니다. 흔들리지만 부러지진 않습니다. 믿음도 사랑도 흔들리면서 그 사랑과 믿음이 깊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시게, 하시게 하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견고하게 세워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흔들면서 흔들면서 그들의 마음의 중심이 바로 잡히시길 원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중심이 그 자신들이 아닌 하나님의 중심이고 그들의 뿌리가 하나님의 뿌리를 갖고 나아갈 수 있는 모습으로 세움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은 광야에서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로 그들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바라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직 내려야 될 뿌리, 흔들림 속에서 깊이 잡아야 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뿌리를 내려 박으랍니다. 뿌리를 깊이 내려서 흔들릴 때도 넘어지지 않고 꺾이지 아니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흔들면서 키우셨습니다. 많이 흔들릴 때마다 그들은 중심을 잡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뿌리를 깊이 내렸습니다. 뿌리를 내리니 건강한 나무가 더 크게 될 수 있는, 성장토록 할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깊이 뿌리를 내린 사람들처럼 어떤 어려운 상황에도 고요하게 승리할 수 있는 힘을 가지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뿌리를 깊이 내리는 은혜로운 성도가 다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과 팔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겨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이 뿌리를 내림을 통하여 이런 축복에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를 겸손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히브리 민족을 광야에 머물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겸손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사 절과 십육 절의 말씀 보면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신 그 말씀 안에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의 통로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섬기는 민족에게는 가장 필요한 성품이 있습니다. 그 성품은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잘 될수록 더욱 겸손해야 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상에 오른 사람일수록 더욱더 자신을 낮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상에 오르면 오를수록 바람은 거세집니다. 정상에 오르면 오를수록 산소는 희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에 오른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세를 낮춰야 해야 합니다. 바닥에서 살아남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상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겸손함을 갖고 인내하고 기다려 새 땅을 얻는 축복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로 축원합니다. 자신을 낮추는 그 자세, 바닥이든지 정상이든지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가지고 온전함을 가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